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18절에서 22절을 근거로 해서 의심 없이 믿고 구하라, 의심 없이 믿고 구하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 때 큰 은혜가 되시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Christian Herald 방송을 통해서 미국에서 텔레비전으로 시청하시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오늘 이 말씀이 큰 은혜가 되시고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과 축복이 깃드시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온 세계가 코로나로 인해서 발이 묶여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활발한 왕래가 없이 생활을 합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보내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큰 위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어려운 시점에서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이 일에만큼은 절대로 세상과 타협해서는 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지금 코로나 시대를 맞이해서 예배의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2020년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 한국교회 지도자들을 초청을 하셨습니다. 작년 8월 27일이었죠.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을 초청해서 그때 하신 말씀 가운데 이러한 말씀을 남겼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는 종교와 신앙을 가리지 않습니다. 밀접하게 접촉하면 감염되고 마스크를 쓰지 아니하면 감염되게 한다는 이 이치에 아무도 예외가 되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에는 동의합니다. 그러나 그 다음 말씀이었습니다. 예배나 기도가 그 마음에 평화를 줄 수는 있겠지만 바이러스로부터 지켜주지는 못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 말씀은 정말 인본주의적인 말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되게 인정을 하지 않았고 예수님을 예수님되게 예수님으로 인정을 하지 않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 말씀이 방역은 신학의 영역이 아니고 과학과 의학의 영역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모든 종교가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가 아무리 코로나를 예방을 하고 철저히 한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지금 세계 온 나라가 당하고 있는 것을 보면 코로나19뿐만 아니라 변종 바이러스가 나와서 사람들을 계속해서 괴롭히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말 코로나가 과학과 의학의 영역이라고 하면 전철도 멈춰야 되고, 그리고 버스도 멈춰야 되고, 백화점도 문을 닫아야 되고, 극장도 문을 닫아야 되고, 콘서트장도 문을 닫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삶의 문제로서 삶의 영역 속에서 부딪히는 영역은 활동을 하게 합니다. 그러나 영적 영역인 하나님의 교회는 예배를 드리지 말아라, 소위 써서는 아니 될 비대면 예배라고 하는 이러한 것을 정부가 만들어 놓고 예배를 드리지 못하도록 가로 막아왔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뭐 다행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수원지방법원과 서울행정법원에서 애자연이 재판을 진행을 해서 19명 이하죠. 20명 이하니까 19명까지죠. 19명까지는 교회에서 예배를 드려도 됩니다. 소위 말하는 대면 예배를 허락을 했습니다. 우리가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느끼고 살아가야 될 것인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시죠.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그때가 일요일 주일입니다. 그래서 주일날 화려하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고 찬양을 했던 그들이 몇 날 되지 않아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성전에 들어오셔가지고 매매하고 있는 사람들을 다 내쫓으시고 의자를 뒤엎으시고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그 모습을 보고 화를 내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화낸 장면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죠. 그러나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성전 청결 운동을 하면서 화를 내셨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 밖으로 날이 저물어지자, 그러니까 주일 밤이 되겠죠. 성전 밖 베다니에 나가셔서 주무셨다라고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 성 밖 베다니에 나가셔서 주무시고 그 이튿날 아침 월요일이 되겠습니다. 이른 아침에 예루살렘 성으로 되돌아오시는데 배가 고프셨습니다. 한 무화과나무를 보았는데 그 무화과나무에 갔더니 잎사귀밖에 없었어요. 열매가 없는 거죠. 그런데 성경이 뭐라고 말씀을 하고 있느냐면 마가복음이 무화과 때가 아니다, 무화과 열매가 열 때가 아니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나 무화과는 성질이 때가 됐건 때가 되지 아니하였건 무화과 열매를 맺히는 나무는 작든 크든 열매가 우리나라 시기로 말한다면 11월이 되어도 열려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 아랫부분에는 이렇게 굵은 무화과 나무가, 그리고 위로 올라가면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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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작아져서 꼭대기에 올라가면은 조그만 열매가, 무화과 열매가 맺혀 있도록 되어 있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런데 이 무화과는 아예 열리지 않는 종자였기 때문에 영원토록 사람이 열매를 따먹지 못할 것이라고 예수님이 저주했습니다. 그때 뿌리채 무화과 나무가 말랐는데 제자들이 예수님께 하시는 말씀이, 랍비여, 선생님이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어찌하여 뿌리채 말랐겠느냐는 것입니다. 이때 주님이 의심 없이 믿고 기도하라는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우리는 아무리 예배를 많이 드리고 우리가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이것은 믿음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제가 지난주 설교를 우리 성도님들께 드리면서 어떤 말씀을 드렸느냐면은, 국민일보 백상현 기자가 국민일보에 2021년 7월 24일 지난주 토요일이죠. 토요일자 신문에 어떤 기사를 썼느냐면은, 대면 예배를 통한 감염은 사실상 없었다, 이런 기사를 쓰면서 우리나라의 큰 대형 교회들 좌석수를 이야기를 했어요. 여의도 순복음교회 1만 2천석, 명성교회 1만석, 연세중앙침례교회 9천석, 사랑의 교회 6,500석, 새에덴교회 5천석, 이런 대형교회를 예를 들면서 이러한 교회도 19명만 모여서 예배를 드려야 되고, 우리 교회처럼 규모가 이렇게 좀 더 작은 교회도 19명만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 기사가 나왔어요. 나는 그 기사를 보면서 참 안타까운 현실이 우리들 앞에 지금 펼쳐지고 있다. 왜 이 지경까지 이르렀을까? 우리 교회들의 잘못, 우리 목회자들의 잘못, 우리 성도님들의 잘못, 이와 같은 죄의 뿌리의 이유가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회개해야 될 부분이겠지만, 그러나 그 외에도 대형교회들이 이러한 예배 대체를 잘못했다. 정부가 잘못된 지시를 했는데 비대면이라고 하는 용어를 그대로 받아들여서 소위 말하면 외적인 코로나를 예방한답시고 예배를 포기해버리는 지경에 이르렀다고 하는 것입니다. 과연 이것이 우리들의 믿음인가? 과연 이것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 의심 없이 믿는 믿음이라고 할 것인가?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 한국교회가 지금 믿음대로 살고 있는가? 큰 교회들이 믿음대로 살고 있는가? 내 양심을 우리 주님 앞에 내려놓고 볼 때 이것은 믿음이라고 할 수 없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와 같은 시대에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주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을 믿는 믿음, 이 믿음이 코로나도 물리칠 수 있다 라고 하는 확신하는 의심 없는 믿음, 이것이 우리에게 더 필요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교회가 비대면이라고 소위 말해서 예배를 중단해버린다, 기도가 없다, 그러면 교회가 존재할 가치가 없습니다. 비대면으로 드릴 바에야 비자가 들어갔으니 예배도 아니고 비대면으로 드리면서 그것을 기도라고 할 수가 있겠는가? 이건 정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구약시대에 지도자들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생활을 했는가, 우리는 먼저 아브라함과 사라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사라를 그랄 땅 아비멜렉으로부터 보호하셨다고 하는 말씀이 창세기에 기록이 되어져 있죠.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그랄 땅으로 보낼 때 자기 사랑하는 아내를 누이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인 누이 맞습니다. 그런데 누이인데 아내가 된 거죠. 그래서 이 아비멜렉이 사라를 자기 아내로 취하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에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은 선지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너를 위해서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만일 사라를 돌려보내지 않는다고 하면 너와 너에게 속한 모든 사람들이 다 반드시 죽을 줄로 알아라. 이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아비멜렉과 그 모든 가족들, 아내라든가 여종들이라든가 이 사람들을 치료해서 출산을 막아버렸는데 다시 아이를 낳을 수 있도록, 잉태할 수 있도록 태를 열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기도할 때에 믿지 않는 이방 나라의 왕가도 하나님께서 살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적 지도자들의 영역입니다. 기도의 영역입니다. 출애굽기 8장 29에서 31절에 보면 모세의 기도가 나오지요.
이때 모세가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는가? 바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바로가 파리떼가 왕궁에 이스라엘 백성들 온 집에 들끓게 되었을 때 모세를 향해서 기도해 달라고 했을 때 모세는 이 파리떼를 물리쳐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다 물러갔습니다. 물러가고 나니까 바로의 마음이 완악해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럼 우리가 출애굽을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건져내는 목적이 무엇인가, 구원해내는 목적이 무엇인가? 예배드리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이들과 짐승떼들을 남겨놓고 너희 장정들만 가서 하나님을 섬겨라, 예배드리라 라고 했을 때 모세는 거절했습니다. 왜? 아이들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돼요. 짐승은 하나님께 가지고 가서 어떤 것을 선택해서 제물로 바쳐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아이도 가야 되고 짐승들도 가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바로의 파리떼를 물리치셨던 이런 사건, 또 민수기 11장 1에서 3절에 보면 백성들이 악한 말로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했을 때 그들이 장막에 진치고 있었던 진끝을 우리 하나님이 불살라 버리죠. 그래서 바로 이 불살라 버렸던 이 사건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한 죄가 얼마나 무서운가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 민수기 21장 4절 이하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호르산에서 출발해서 홍해길을 따라서 에돔길로 돌아가려고 했죠. 우회하려고 했죠. 그래서 길로 인해서 우리를 왜 하나님이 이렇게 빙빙빙 돌리십니까? 라고 했을 때 백성들의 마음이 상처가, 이때 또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광야에서 죽이시려고 합니까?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습니다. 마실 것도 없습니다. 하찮은 음식밖에 없습니다. 만나밖에 없다는 거죠. 이것을 싫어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뱀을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뱀에 물려 많은 백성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이때 백성들이 모세에게 당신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해서 우리가 원망한 것을, 이 범죄를 하나님께 기도해서 우리를 용서해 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뱀들이 떠나가게 해달라고 합니다. 모세의 기도를 받으신 하나님께서 뱀들을 떠나가게 했습니다.
모세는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런 역사가 일어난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하시기를 불뱀을 장대에 매달아 놓고 그 불뱀을 쳐다보는 사람은 살 것이고 쳐다보지 아니한 자는 죽으리라고 하는 말씀을 했습니다. 이것이 쳐다본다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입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구약시대의 믿음은 이렇게 단순했죠. 오늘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이 믿음을 가질 때 어떤 믿음을 가질 것인가? 의심 없는 믿음을 갖고 우리는 이러한 민족의 지도자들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방왕 아비멜렉에게 기도했듯이, 모세가 바로 왕에게 기도했듯이, 모세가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했듯이, 그리고 사무엘상 7장을 보시면 이 말씀은 최근에도 제가 한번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전했습니다마는 미스바에 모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금식하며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면서, 요즘으로 표현하면 예배를 드리면서 금식하고 애통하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자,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신은 우리를 위해서 쉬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예배를 요즘으로 표현한다면 그들이 구약시대 용어로는 번제를 드리고 있을 때, 요즘으로 용어로는 예배를 드리고 있을 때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왔습니다. 공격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만히 있어 기도만 하고 예배만 드리고 있는데 블레셋 군대를 하나님이 공황 상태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어지럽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내성을 발하게 하시고 우레를 발하게 해서 어지럼증을 주고, 그들이 도망을 가니까 도망하는 블레셋 군대를 추격해서 다 그들을 쳐 죽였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고 해서 에벤에셀의 축복을 하나님께서 더하여 주신 거죠. 또 우리는 욥기서에 보면 욥의 친구들이 발바닥부터 머리끝까지 정수리까지 악창이 들어있을 때 친구들은 사랑하는 그의 친구를 위로하기는커녕 모함했습니다. 헐뜯었습니다. 그러나 욥기서 가장 마지막에 보면 하나님이 누가 옳았는가? 욥이 옳았는가? 욥의 세 친구가 옳았는가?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 수아 사람 빌닷, 나마 사람 소발을 향해서 너희들은 욥처럼 옳지 못했다. NIV 성경은 진실되지 못했다고 말씀을 합니다. 의롭지 못했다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그래서 하나님이 숫소 7마리와 숫양 7마리를 가지고 네 종 욥에게 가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라고 했습니다. 예배를 드리라고 하는 거예요. 예배가 이렇게 소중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적 예배를 소홀히 하면 안 돼요. 한국교회가. 바로 보십시오. 구약시대에도 이렇게 모든 지도자들이 하나님께서 치료의 방법이 무엇인가? 예배드리라는 것입니다. 예배드리라고. 그러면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해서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을 것이다. 예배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문제를 풀어줍니다. 세 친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들은 번제를 드렸고 욥의 기도를 받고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욥이 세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욥 자신에게도 이전 소유보다 갑절의 은총을 베풀어 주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와 같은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성전 청결 운동을 하시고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셨을 때 무화과나무가 뿌리채 말라버리는 것을 보고 제자들이 주여, 어찌하여 이 무화과나무가 뿌리채 말랐습니까? 이 질문은 아직 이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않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명령을 하기를, 말씀하기를 하나님을 믿으라. 여기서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않은 자, 단서를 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될 것이다. 이 산더러 명령해서 이 산이 바다로 던져지라고 할 것 같으면 바다로 산이 옮겨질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무화과나무에 된 일뿐만 아니라 그 이상의 더 큰 역사도 하나님이 일으켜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만 믿고 의심하지 말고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자, 그리하면 우리들의 기도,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가 성취될 줄로 확신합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만이 의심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삶의 현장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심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을 의심하면 안 됩니다. 삶의 현장 속에서도 의심한다고 하는 것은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베드로는 주님을 바라보고 물 위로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바라볼 때 자기 자신도 물 위로 걸어갈 수가 있었어요. 예수님 바라보고 걸어가니 걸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세찬 바람을 보았을 때, 물론 성경에는 세찬이 빠져있죠. 분명한 것은 세찬 바람이었습니다. 세찬 바람을 보았을 때 무서워서 물속에 빠져들어갑니다. 이때 예수님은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왜 의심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여. 우리는 큰 믿음이든 작은 믿음이든 의심하는 것, 이것이 금물입니다.
예수님이 베드로를 붙잡아서 배에 오르시니 바람이 잔잔히 되었다고 마태복음 14장 31에서 32절에서 말씀을 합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각각 아브라함 100세, 사라가 90세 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아이를 주실 것을, 자녀를 주실 것을 확신했는데 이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고 로마서 4장 20에서 22절에 말씀을 합니다. 의심 없이 확신하는 것, 확신하는 믿음, 이것이 소중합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우리의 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분을 믿으면 이것을 의로 여긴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행함으로 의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의를 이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의 연장에서 믿음을 믿는 그 믿음을 행함으로 옮겼을 때 믿음이 행함과 함께 일해서 완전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든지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 약속을 의심 없이 믿고 나아가는 이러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와 함께 기도하는 성도님들의 온전한 기도, 이것이 우리에게 소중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기도와 꿈은 성취됩니다. 우리가 야곱을 보십시오. 야곱이 베델에서 꿈에 하나님을 만나죠. 하나님이 야곱에게 약속해 줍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먹을 것도 주고 너 입을 것도 줄 것이고 네가 평안히 여기에 돌아오게도 할 것이고 다 약속을 해주는데, 야곱이 약속한 그 말씀을 다시 하나님께 재다짐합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해 주십시오. 무사히 돌아오게 하십시오. 먹을 것도 주십시오. 자, 그런데 그때 야곱이 단서를 걸었던 것이 무엇이냐고 하면은, 야곱이 하나님, 그렇게만 해주시면 내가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하나님이 이미 약속한 것을 다시 재다짐하면서 두들기고 나갑니다. 하나님은 한 번 약속한 것을 깨뜨린 법이 없습니다. 우리는 베델에서 야곱과 만나 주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과 만남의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 만남은 어디에서 우리가 만남을 가질 수 있을 것인가? 예배 시간에 만날 수 있습니다. 예배함으로 만날 수 있고 기도함으로 만날 수 있고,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심 없이 믿고 의존할 때 우리의 삶의 문제, 기도의 문제들이 해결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야고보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너희가 지혜가 부족하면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고 하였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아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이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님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의심하는 사람, 믿고 의심하는 사람. 자, 한 가지는 믿었고 한 가지는 의심했어요. 자, 기도한 건 뭡니까? 주실 줄로 믿는 거죠. 그런데 기도해놓고 이것이 될까 하고 의심한 거예요. 이것은 두 마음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자는 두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다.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의심 없는 믿음을 가지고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을 온전케 하는 성도가 되셔서 기도 속에서나 삶 속에서나 의심 없는 믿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의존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 하나님이 하신 약속의 말씀은 성취되어진다, 이루어진다 라고 의심 없이 믿는 우리 온 성도님들이 되셔서 의심 없이 믿고 구하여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성취해 내시는 사랑하는 우리 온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